SSL 인증서가 다국어 홈페이지에서 중요한 이유. 오늘날 다국어 홈페이지는 전 세계 다양한 고객과 연결되는 필수 도구입니다. 하지만 방문자가 웹사이트를 신뢰하지 못한다면 아무리 좋은 콘텐츠도 소용없습니다. SSL 인증서는 사용자들에게 안전함과 신뢰를 전달하는 첫걸음입니다. SSL 인증서는 데이터를 암호화하여 해커의 공격 위험을 줄입니다. 특히 로그인 정보, 결제 데이터 등 민감한 정보를 보호하며 방문자들이 마음 놓고 웹사이트를 이용하도록 돕습니다. SSL 인증서를 사용하면 검색 엔진에서 더 높은 순위를 얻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구글과 같은 검색 엔진은 안전한 웹사이트를 선호하며 이를 랭킹에 반영합니다. 다국어 웹사이트에선 이 점이 특히 중요합니다. 다국어 콘텐츠를 통해 더 많은 국가에서 유입을 원하는 경우 SSL 인증서는 브라우저가 안전함을 알리는 자물쇠 아이콘을 표시해주는 기본 조건이 됩니다. 이는 클릭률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언어는 다르더라도 보안과 신뢰는 세계 어디에서도 중요합니다. SSL 인증서를 통해 고객들에게 보호받는 환경을 제공하고 그들의 데이터를 존중하는 기업으로 자리매김하세요. 신뢰를 얻는 순간 고객의 마음도 얻습니다. 특히 온라인 쇼핑이나 서비스 예약 시스템을 갖춘 다국어 웹사이트라면 SSL 인증은 필수입니다. 보안 문제가 발생하면 고객 신뢰를 잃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SSL 인증서가 없거나 만료되었다면 지금 바로 업데이트하십시오. 안전한 환경은 동일하게 품질과 신뢰를 전달하는 첫걸음입니다. 람쥐 에이전시의 무료 SSL 인증서 서비스로 글로벌 시장에서 더욱 성공적으로 자리 잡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